아, 형이랑 나랑 차이가 이 정도구나라는 걸 느끼게.
오늘 뭐 컨디션 최고입니다.
2m에서 3m.
2m.
네? 네? 그럼 저도 가만히 안 있죠.
그러니까 길게 해도 3.5.
백스윙 올라가는 것도 더 가파르게 올라갈 수가 있겠죠?
네.
네.
헤드를 이렇게 뒤로 많이 꺾어서 궤도로 들어오게 되면은
메인 미션만 남아있습니다.
잘했어요.
잘 들어갔는데요.
오!
오, 와!
멀리 있는 그대 생각 이 밤 따라 길어지네. 하얀 얼굴 그리울 때 내 마음에 그려보며 우리 다시 만나.
할 수 있다는 믿음과 끝없는 노력으로 만드는 1박 2일의 기적 체인지 리턴즈 진행을 맡은 아나운서 윤성호입니다. 아, 3기수 정말 말도 많고 탈도 많았던 이 3기 촬영의 1일차가 지나갔고 오늘은 이제 마지막 일정 2일차입니다. 내가 제일 잘 나가, 내가 대한민국에서 돈 제일 많이 벌어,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레슨 프로 딱 한 명만을 고를 수 있는.
제가 이길 것 같습니다.
실전에서 보여드리겠습니다.
뭐 군말하지 않고
네네.
회전만 하면 어택 앵글은 낮아져요. 오.
이 Y자를 그대로 유지한 상태로 너무 좋은데요?
Good shot. Good shot. 미션 대성공 축하합니다.
244m로.
좀 급했다.
욕심냈습니다.
미션 실패. 지금까지 우승 배지의 현황은 도성희 프로와 김주미 프로가 4개씩 공동 선두고요. 바짝 추격하고 있는 단독 3위의 김형주 프로가 지금까지는 우승 배지 3개. 어제 좀 많이 이렇게 기울어져 있었어요.
네네.
네네.
네, 말씀하세요.
네. 그리고 김민서 프로가 지금까지는 제로.
네.
네. 오늘 여기에서 이 무대에서 우승 배지 없으면은 앞으로 이 우승 구도, 왕중왕전 진출에는 빨간불이 들어옵니다.
그래서 이번이 진짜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아, 김형주 프로는 이제 왕중왕전 진출에 일단 노란불은 들어왔어요. 이 그린라이트로 바뀌어야 되는 날이 오늘인데 오늘 어떨까요?
그렇죠. 사람이 또 욕심쟁이잖아요, 다들.
네.
두 개를 어제 또 땄더니 세 개가 갖고 싶고.
아,
오늘도 웃으면서 항상 했듯이 최선을 다해서 또 한번 해보겠습니다.
김형주 프로가 만약에 오늘 무대를 어떤 상황으로 장식하느냐에 따라서 왕중왕전 때까지 쭉 여기 해남에 있을 수도 있고, 아니면 오늘 바로 체크아웃 할 수도 있거든요.
수도 있고. 아, 그럼요.
네.
인사도 안 하고 할 거예요. 아, 예.
<laughs> 네, 어제는 양 팀의 도전자들에게 모두 드라이버 관련한 내용이었잖아요.
그렇죠.
그럼 김형주 프로가 오늘 박민수 씨에게는 어떤 레슨을 해주실 건가요?
제가 듣기로는 첫 번째가 이제 드라이버였었고, 두 번째는 그린주의 벙커를 좀 거기에서 미스가 나온다라고 이야기를 들었거든요.
네.
어제 드라이버 할 때 아직 좀 스윙이 잡히지 않은 느낌이 좀 있어서 오늘도 좀 스윙을 잡기 위해서 이제 드라이버가 아닌 아이언을 좀 중점적으로 레슨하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예. 그러면 박진우 도전자의 7번 아이언 샷부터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보여주십시오.
네.
아이고. 아이고.
아,
정타가 되지 않다 보니까 스윙 데이터를 논하기는 좀 어려울 것 같고요.
네. 지금 특이한 점은 다운 블로우 각이 너무 좀 가파르세요.
예.
네, 약간 다운 블로우 각이 가파르시고 에서도 나왔던 부분인데 약간 toe down 현상이 좀 일어나고 있거든요. 그래서 조금 우측 spin axis가 많이 형성되는 편이고요.
예, 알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입장에서도 좀 다양한 시각에서 바라보는 레슨도 필요하다 보니까 이번에 김형주 프로가 박진우 도전자를 좀 잡아주시죠.
네.
예.
자, 예를 들어 이렇게 보셨을 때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보시게 되면은 임팩트 때 만약에 손이 이렇게 되면 toe down이에요. 그죠?
그렇죠.
그죠? 그러면은 결국에는 지금 이렇게 맞아야 된다는 건데, 손의 위치가 임팩트 때 결국에는 어드레스 때 이렇게 하고 있었는데 이렇게 하면 정타겠네요.
네.
그죠?
네.
근데 손이 사실 앞으로 튀어나오기는 해요. 근데 좀 너무 많이 나오면서 앞쪽으로. 그러면은 지금 어드레스를 한번 해보시면은 백을 하시고, 네, 백스윙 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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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스윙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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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제 손 안 쳤으면 좋겠어요.
음,
다시 어드레스, 백, 계속 밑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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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으로. 그렇죠. 그럼 어드레스랑 임팩트랑 거의 비슷하게. 네, 계속 백. 느낌상이지만은 예전에는 손이 이렇게 들어왔다라고 하면은 지금은 손이 허벅지랑 거의 가까이 이렇게 들어오게끔 한번 연습 좀 몇 번만 더.
네네네.
네. 백. 밑으로 밑으로 밑으로. 그렇죠. 다시 휘두르시면 절대 안 돼요. <laughs> 네. 몸도 저보다 크신데. 백. 다운. 느낌 좀 다르긴 하죠.
네네.
네. 예전보다는 좀 내 몸 쪽으로.
다르네요. 네, 안쪽. 네.
네. 그럼 어드레스 한번 해보시면은요. 볼에다 대고. 자, 여기다가. 그럼 역시나 제가 여기다가 티를 하나 놔요. 조금이라도 앞쪽으로 튀어나가면 타점도 당연히 힐 쪽 맞겠지만은 티도 칠 거예요. 그죠?
네네.
네. 오히려 가운데 혹은 toe 쪽으로 친다는 생각으로 좀 가까이, 네, 좀 이렇게 당겨서 한번 쳐보세요.
네. 네네. 한번 쳐볼게요.
야, 아주 맞춤형 레슨을 전개하고 있는 김형주 프로예요.
어우, 샷.
오,
어우, 샷.
오,
여기까지입니다.
이야, 아니 박진우 씨, 지금 김형주 프로한테 원포인트 레슨을 받았잖아요.
네. 네.
어땠어요?
일단은 제가 문제점이 자꾸 이렇게 다운스윙 할 때 이제 앞으로 내려오는 경향이 있었는데 그 부분을 좀 신경 쓰고 치니까 확실한 임팩트가 나왔던 것 같습니다.
네. 혹시 김형주 프로의 레슨이 좀 아주 썩 마음에 들던가요?
그래도 저는 김민서 프로님의 레슨이 더 좋습니다.
야, 아니 걸려들진 않네.
<laughs>
오.
저는 오늘 이겨야 됩니다.
아, 그래요?
어,
아니, 그런데
타점도 지금 가운데 맞았어요?
네.
네.
프로를 바꿔서 이길 수도 있거든요.
네. 그런 게 있습니까? 그런 게 있습니까?
네, 저희는 이제 그린사이드 벙커에 와 있습니다. 이번에 박민수 도전자의 꼭 고치고 싶다는 그 벙커샷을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어우,
아이고.
아이고.
자, 지금 세 번을 봤는데 이번엔 김민서 프로가 좀 잡아주시죠.
네, 알겠습니다.
네.
한번 어드레스를 좀 고쳐드릴 건데 지금 너무 다 문제가 리딩 엣지로 많이 들어가시면서 홈런 치는 이런 topping성 공이 많이 나오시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바운스를 자꾸 칠 수 있도록 좀 어드레스를 한번 바꿔보도록 할게요.
아, 네네.
그래서 원래는 클럽을 이렇게 벙커 모래에 닿으면 안 되는데 지금 이제 바운스로 잡기 위한 그립을 좀 알려드리기 위해서 일단 모래에 채를 두고 한번 그립을 잡아보도록 할게요.
네네. 네.
그래서 잡으실 때 일단 여기 이 바닥 부분을 바운스라고 하는데요.
네.
이 바닥 부분이 그냥 모래 전체가 닿을 수 있도록 놓고 한번 잡아보실게요.
아, 네네.
이 상태로 그대로 그냥 똑같이 그립을 잡으시면 되세요.
네.
그래서 처음엔 좀 어색하실 수도 있는데 계속 이렇게 좀 바닥에 놓고 바운스를 바닥에 놓는 이런 느낌을 좀 잘 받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항상 잡으시고, 그리고 어드레스를 하셨을 때 자꾸 공이 리딩 엣지로 공부터 자꾸 들어가시잖아요.
아, 네네. 네. 네네.
그래서 공 위치가 너무 좀 오른발에 있으면 그렇게 공부터 맞기가 되게 잘 나올 수밖에 없거든요.
네네.
그래서 공의 위치를 좀 더 왼쪽으로 위치시켜서 이제 공에 맞지 않고 모래의 폭발력을 이용해서 이제 벙커를 탈출할 수 있도록 좀 어드레스를 변화하도록 해볼게요.
왼쪽으로. 네.
그래서 그립 잡아보시고, 네. 원래 공을 이쪽 정도에 놓으셨으면 한 요 정도에 놓고 쳐보도록 할게요.
네. 아, 요 정도요?
네, 좀 어색하실 수 있는데, 네, 지금 정도로.
네. 네.
그리고 백스윙을 하실 텐데 좀 코킹을 많이 안 하시거든요.
네.
그래서 평상시보다 좀 더 가파른 코킹을 만들어 주셔야 하는데, 백스윙을 할 때 이제 최대한 빨리 손목을 써서 그립 끝이 모래 바닥을 보도록 해준다고 생각하고 좀 더 손목을 많이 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가파르게. 아.
오, 지금 치는 느낌이 바운스로 잘 들어간 느낌이거든요.
오, good shot.
아, 네.
네.
느낌이 느껴졌어요. 이 바운스로.
네, 되게 잘 들어간 벙커샷이었습니다.
아, 네.
아니, 박민수 씨, 지금 김민서 프로에게 레슨을 처음 받았잖아요.
네네.
어땠나요?
정말 아까 제가 처음 쳤을 때랑 다르게 이 바운스가 밑에가 너무 느껴졌거든요.
네.
칠 때 딱 바운스로 느껴지긴 했는데 그래도 저는
아, 예.
<laughs>
형주님 오늘 퍼펙트 게임을 위해서 저는 형주님 네.
네. 아, 그래요? 알겠습니다. 뭐, 아니, 샷을 좀 더 해보시겠어요?
아, 네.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레슨의 유통기간이 그렇게 길진 않네요. 예. 굉장히 짧게 끝나는.
굉장히 짧으시네요. 손이 많이 가는 스타일이시네요. <laughs>
네, 이제 3기수 멤버들을 위한 오늘 2일차 일정의 어찌 보면 가장 중요한 단계라고 볼 수 있겠죠. 미션 선정의 시간입니다. 박진우 씨 7번 아이언.
이게 처음 친 데이터.
처음, 예, 전에 레슨 받기 전
다운 어택이 지금 8.2도가 나왔으니까, 예.
거의 웨지샷에서도 이 정도 각도는 굉장히 가파른 각도거든요.
그렇죠.
근데 아이언에서 이런 각도가 나오게 되면 topping의 위험이 너무 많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정타가 나더라도 조금은 약간 아래쪽 부분에 좀 많이 맞으면서 좀 탄도가 낮게 형성되는 볼들이 많이 나올 우려가 있습니다.
네. 네, 네. 레슨 받은 이후의 데이터도 있나요?
아, 네네네. 김형주 프로님이 레슨을 해주셨고요.
야, 이렇게 바뀌네요.
오,
네.
오.
스핀 axis가 그냥 완전히 parallel이에요.
완전 좋아졌어.
예.
네.
비행기가 또 바로 날아가네요.
야.
네. 근데 약간 out-in이 이렇게 나오는 부분은 이제 스윙적인 측면도 있고 클럽 자체가 약간은 제가 봤을 때는 over spec이다 보니까 좀
있죠.
네, 네.
그런 부분도 있는 것 같아서 이 부분은 좀 레슨과 피팅을 통해서 개선이 가능할 것 같고요. 근데 레슨 뒤에 타점 자체가 형성이 달라졌고요.
그러니까요. 확실히 달라졌어요.
스핀량도 좋고 다이나믹 로프트 각도도 좋고 그 다음에 다운 블로우로 들어오는 어택 앵글 자체도 굉장히 좋습니다.
네.
네.
그러면 박진우 씨 같은 경우는 다운 어택이 레슨 받기 전에는 거의 뭐 8.2도 다운까지 나왔었잖아요. 그 가파르게 웨지샷도 그 정도의 가파른 세기가 나오거나 각이 나오면 좀 힘들 텐데, 네, 그래서 그 down attack angle을 좀 조정하는 기준이 어떨까 싶기도 하고요.
네. 네, topping이 많이 납니다.
스윙 데이터에서는.
5도 정도, 6도도 조금은 가파른 편이고요.
그렇죠?
5도
네,
네, 5도, 네, 5도
미만.
5도
미만.
5도 미만
미만.
네.
대략 한 10m 이내에 붙인다면 two 퍼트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
성공 가능성 있죠.
안정적으로 파를 할 수 있을 거리인 것 같아요.
네.
네. 10m 괜찮으세요?
아, 조금, 네, 괜찮아요.
괜찮아요?
네.
오, 많이 너그러워지셨네.
굉장히 좀 선심성 이런, 예, 발언. 네. 알겠습니다.
네, 박진우 도전자 클럽인데요. 우선 이제 도전할 7번 클럽 세팅을 할 텐데 길이는 37인치, 네, 스윙 height는 D1.5 정도 나오네요. 네, 지금 CPM 분당 진동수 수치는 342로 이제 아이언 기준으로 보면은 S에 가까운 수치예요. S와 X 사이 정도 보면 되겠고요. 이번에 박진우 도전자 피팅할 클럽은 샤프트는 일단 100g 초반대 샤프트를 선택을 했고요. 이 강도를 표현하는 부분 때문에 조금은 스틸보다는 그라파이트 샤프트를 선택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이 섬유를 원단을 말아서 제조를 한 제품이긴 하지만 그 사이에 이 스틸들을 첨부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섬유의 유연성과 스틸의 강도를 같이 표현한 제품이거든요. 그리고 헤드 같은 경우는 중량은 270g짜리 중량에 로프트 31도짜리 로프트를 선택을 했고요. 그래서 이제 포인트는 중량을 낮추면서 강도는 유지하고, 그 다음에 이 힐 쪽에 조금 <clears throat> 맞는 부분의 포인트를 개선하기 위해서 전체 중량은 감소시키되 스윙 웨이트는 한 포인트를 더 늘렸습니다. 그래서 좀 센터 쪽에 이 타점이 형성될 수 있도록 피팅을 했고요.
자, 그럼 박민수 도전자 스윙 영상부터 볼까요?
네.
어이구야, 볼이 어디로 가지?
예.
라는 약간 느낌에.
네, 말씀하신 대로 탑핑성 볼이 나왔고요.
예.
영상이.
이때는 진짜 바운스로 들어가는 소리랑 느낌이.
네.
네.
벙커샷을 했을 때는 제일 중요한 게 니어 핀을 몇 미터 이내로 붙이느냐 이 기준이거든요.
2m에서 3m.
2m.
네? 네? 지금 너무 너무 막 지르시는 거 아니에요, 지금?
그럼 프로님이 생각하시는 정도가 어느 정도이신지?
9? 9?
9요?
네?
아니, 그냥 9 밑으로 해야 될 것 같은데. 어?
와, 깃대에서 9m를 붙여가지고
9 밑으로 해야 될 것 같은데. 어?
아, 발로 차도 <laughs>
파세이브를 한다? 뭐 퍼트 신동이죠, 완전. 벙커샷인데 우리 체인지의 역사상
네.
벙커샷 미션이 주어져서 성공한 도전자가 한 명도 없어요.
대박. 근데 하필 또 나야.
이번에 성공하면 최초의.
예, 김형주니까.
<laughs>
김형주니까. 김주형 아니니까. 예. 그러면 한 5m 정도의 기준점을 삼는 건 어떨까 싶은데요.
네, 5m 정도면 파세이브 뭐 한두 개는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정도 거리면. 네.
괜찮으세요?
저는 괜찮아요.
예.
일단은 이 샤프트 중량 같은 경우가 126g짜리 샤프트예요. 그래서 좀 웨지 flex 치고는 좀 가벼운 flex고요. 그 다음에 이제 바운스, 제일 중요한 바운스를 보면 지금 이제 8도 표기가 돼 있죠. 8도인데 바운스라는 건 이 아래 각이에요. 이 지금 종이 이 면과 지금 이 각이거든요. 이 각인데 이 각이 8도라는 얘기입니다. 근데 이제 아까 그 박민수 도전자 같은 경우는 이 클럽 페이스를 좀 못 열어서 좀 실수가 나오는 부분들이 많았는데요. 그 클럽 페이스를 열면 열수록 보시다시피 바운스 각이 증가를 합니다. 근데 이제 이 바운스 각이 적은 이 클럽을 사용을 한 문제도 있지만 클럽 페이스를 못 열다 보면 이 바운스 활용을 더 못하게 되세요. 그래서 이제 많은 프로 선수들 같은 경우는 낮은 바운스로도 클럽을 열고 닫고 하면서 바운스를 조절해서 샷을 하기 때문에 트러블 샷이나 이런 데서 조금 저희가 봤을 때 굉장히 좋은 모양의 샷들을 할 수가 있는 건데요. 일단 이번에 박민수 도전자가 사용하게 될 클럽이에요. 네, 지금 웨지 바운스 11도짜리를 선택을 했고요. 처음부터 이렇게 많이 열게 되면은 사실 이 셋업 자체가 바뀌면서 심리적으로 좀 불안한 부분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조금 덜 열더라도 바운스가 조금 크게 형성이 돼서 이 바운스를 활용한 벙커샷이 잘 되도록 피팅을 했습니다.
항상 손 앞에, 핸드가 손 내 앞에 있고 다 잘 나오고 있거든요.
완벽한 체인지를 위해서. <laughs> 됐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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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laughs> 이게 뭐야?
메인 미션만 남아 있습니다.
잘했어요.
잘 들어갔는데요.
자.
오!
오, good shot! 와!